요즘 부수입 찾으시나요? 가진 지식을 나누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여기 당신의 지식이 돈이 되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바로 알통입니다. 알통은 질문하고 답변하며 지식을 공유하는 플랫폼입니다. 어릴 적 지식인처럼 궁금한 것을 묻고 답하며 활동하죠. 당신의 경험과 지식이 다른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알통에서는 질문, 답변, 댓글 등 다양한 활동으로 R포인트를 쌓습니다. 활동하면 할수록 R은 계속 쌓이는 구조입니다. 당신의 참여가 곧 포인트가 됩니다. 쌓은 R은 현금으로 환전할 수 있습니다. 단, 일정 등급 나비천사 이상에 도달해야 합니다. 등급별로 환전 가능한 금액의 차이가 있습니다. 환전을 위해서는 승천이라는 등급법 과정이 필요합니다. 주간 활동 미션을 달성해 등급을 올리고 이후 주간 환전 미션을 완료해야 출금이 가능합니다. 처음엔 복잡해 보여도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알통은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 지식도 나누고 부수입도 얻기 좋은 곳입니다. 위험한 고수익 알바보다 훨씬 안정적이죠. 당신의 지식을 알통에서 가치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알통에 가입하고 활동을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지식이 곧 수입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문의해 주세요.